여기는 서울시청 지하입니다. 지하, 지하 일 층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청계천 물길과 호안석축. 호안석축은 하천의 벽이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돌로 쌓은 축대를 말한다. 이것은 정릉동천의 호안석축으로 동, 동, 정릉동천은 정릉동에서 발원하여 덕수궁에서 천을 형성한 후 궁 밖으로 나와 대한문 앞 서울광장 및 서울시청을 거쳐 청계천으로 합류하는 하천이다. 호안석축은 출토, 출토된 유물로 보아 조선 전기부터 근대까지 지속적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인다. 이게 호안석축입니다. 호안석축. 조선시대 이 호 건물지 단면도. 뭐야? 단면도가, 어, 이 호 건물지 단면도랍니다. 지금 보이는 게 이게 기둥 같아요. 기둥. 기둥 세우는 곳. 밑에 다, 다지고, 밑에 나무를 박고, 위에 돌을 쌓고, 위에 또 저기 사각, 사각형 기둥 받침대를 세우고 놓고, 지형에 맞는 건축 기술. 이 호 건물지 남, 남동쪽 기초 단면이며 당시의 지형에 맞는 건축 기법 및 구조를 잘 보여주고 있, 있다. 이 지역은 지대가 낮으며 정릉 동천, 동천이라는 하천이 인접한 곳으로 뻘청이 있는 저습지였다. 이 때문에 건물 기초는 약한 지반으로 보장, 보강하여 건물의 침하를 막는, 막기 위하여 전체적으로 나무 말뚝 지정을 하였다. 뻘에서는 나무가 썩지 않기 때문에 나무 말뚝이나 통나무를 깔아 기초를 하였다. 나무 말뚝 지정을 한 뻘 위에 바로 모래와 진흙을 이용하여 다졌다. 그 위에 삼 단의 적심석을 쌓고 그 사이에는 모래로 채워 다진 후 방형 초석을 놓아 마무리하였다. 호안 석축 물길의 흔적.
그의 조상들이었습니다.